대한민국 최초! 세계 최초! 우주 최초! 정신무장 버라이어티 꼴찌들의
통쾌한 승리 꼴통쇼!
꼴통쇼!
아우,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벌써 56회 꼴찌들의 통쾌한 승리 꼴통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아,
자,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들 힘차게 이끌어가고 있는 저는 대한민국에 딱 하나밖에 없는 꼴통테이너 오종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저도 대한민국에 딱 하나밖에 없는 욕 아티스트 총각네 이영석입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오늘 배짱이호를 또 가득 메워주신 우리 꼴통 챌린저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야, 오늘 또 이 시간 오신 분들 정말 오늘 멋진 분 또 오늘 저희가 초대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우, 저는 뭐 이렇게 키 큰 여성은 처음 뵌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 여성은 잠시 후에 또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요.
네.
저희 또 꼴통쇼 언제나 또 저희를 또 든든하게 또 밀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먼저 주식회사 4시 33분 그리고 준호 헤어에서 이렇게 제작비를 협찬해주고 계시고요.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상품이 있죠. 토마토를 먹인 돼지의 부드러운 고기, 무항생제 토마포크, 그리고 수소수 제조기를 주식회사 아루이에서, 그리고 리더겐 화장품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리더겐은요, 피부 부위별 세분화 전문화된 코슈메디컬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그리고 연세 플러스 성형외과에서 비타민 주사를 네,
부모님 날 낳아주시고 연세정형외과 날 바꿔주시고 많이 이용하세요.
바꿔주시고, 네.
아셨죠? 네.
자, 그리고 문화 콘텐츠 제작단 으라차차 스토리에서 우리 또 공연 티켓을 함께 협찬해 주셨습니다. 이분들 대박 나시라고 여러분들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후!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자, 오늘 이제 꼴통쇼 벌써 56번째.
네.
아마 출연자 중에 여성분 중에 아니야.
네.
출연자분 중에 가장 키가 크신 분이 아닐까.
맞습니다. 키도 크고 얼굴도 제일 작은 것 같습니다.
얼굴도 제일 작고.
네.
야, 저는 모델이란 직업을 갖고 계신 분을 이 무대에 모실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도 뭐 모텔은 이용해봤지만 모델을 뵙긴 처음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이분은요, 그 모델로 시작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원래 배구 선수.
어? 아, 농구 선수.
아, 농구 선수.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했었는데 그 정말 <laughs>
너희들이 내 마음을 알아?
네.
그 운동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걸 또 전향을 해서 모델, 또 사실 모델 업계가 또 이 선후배 관계가 저희 개그맨들도 사실 되게 강하다고 그러지만 모델 업계도 상당히 강하거든요.
네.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또 이겨내고 지금 정말 국내뿐 아니라 이제 세계 무대를 주름잡는 멋진 탑 모델이 되신, 자, 모델 이혜정 마스터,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그렇죠. 맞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이혜정! 이혜정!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델 이혜정입니다.
와.
저는 일부러 안 섰어요. 네, 그냥 앉아 있었어요.
네.
네.
얼른 앉아주세요. 얼른 앉아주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국가대표급 모델 이혜정입니다.
와.
아우, 아우.
와! 우!
자, 아니, 우리가 보통 특히 여자분들, 남자분들 그렇지만 우리가 모델이라는 직업을 전부 다 너무 하고 싶어 하잖아요.
야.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저도 사실 하고 싶었거든요.
모델 하고 싶었었어요?
예.
<laughs> 아, 모델도 되게 다양한 모델이 있는데.
전 에로 모델.
<laughs> 아, 왜 근데 왜 정말 그게 곧 이루어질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예.
<laughs>
아, 여러분 제가 지금 없어 보이지만 예전에 제가 가슴 둘레가 125cm였어요. 제가 하루에 팔굽혀펴기를 기본 1000개씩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제가 몸 키우려면 헬스클럽 가지 말고 팔굽혀펴기 하라고 하거든요.
네.
1000개를 한꺼번에 한 게 아니라 오전에 500개, 오후에 500개라는데요. 30개씩 나눠가지고 오전에 20세트, 오후에 20세트만 하면 여러분 가슴 둘레 기본 120은 다 돼요.
오. <gasps>
닭가슴살 먹지 않고도 키울 수 있어요. 해보세요. 아셨죠?
네, 자, 가슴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laughs> 이거 여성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아니라 남성분들한테 말씀드린 거예요.
네. 네. 아, 여성들은 부작용으로 빠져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시면 안 되고 남자들만 해야 돼요. 네.
자, 우리 이혜정 마스터, 어우, 요즘 또 활약이 또 대단했어요. 최근에 우리 동네 예체능에서 그때 농구 할 때, 그죠?
네. 네네.
아니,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 농구는 언제 어디 팀에서 언제 했었고,
네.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21살 때까지 농구를 했고요.
네. 와.
청소년 국가대표를 하고 그리고 우리은행이라는 프로팀에서 1년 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모델이 된 거예요? 아니면 모델에 대한 꿈은 계속 있었던 거예요?
아니요, 솔직히 모델을 하고 싶어서 운동을 그만둔 건 아니고요.
예.
네.
제가 여태까지 미친 듯이 했던 농구에 대한 흥미를 잃었었어요.
와.
그래서 이제 과감히 이제 그만두고 2년 동안 이제 흔히들 얘기하는 방황이라고 하시는데 저한테는 그게 되게 해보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예.
네.
예를 들어 정말 머리를 길러보고 여자로서 그냥 화장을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치마도 입어보고 싶었고 그리고 그냥 이뻐지고 싶었었어요.
아.
아니, 예.
아니, 그러면 학교 때, 그러면 농구는 하고 싶어서 시작한 거였어요, 옛날에?
아니요, 솔직히 농구도 하고 싶어서 시작한 건 아니었거든요.
그 어떤 계기로 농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키가 크니까
맞아.
예.
이제 오디션 기회가 있었어요.
선생님들이.
근데 오디션 기회에서 이제 선생님이 보고서 약간 캐스팅이 됐죠.
예. 예.
아니, 그러니까 키가 얼마나.
아, 그럼 초등학교 때 키가 얼마였어요?
제가 지금 이 키가 중학교 때 키예요.
예.
아.
와.
제가 사립초등학교를 나왔거든요.
네.
예.
근데 사립초등학교 이제 교복을 입어요.
예.
그렇죠.
교복을 입는데 이제 고등학교 오빠들이 이제 고등학생인 줄 알고서 따라다닌 적도 있고
예. 예.
어머, 어머, 어머.
오.
맨날 버스 아저씨들이랑도 많이 싸우고
초등학생인데.
예.
그리고 네.
아, 지금 현재 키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니까.
프로필상 79이긴 한데 80입니다.
예. 와. 180.
180. 그때 180을 중학교 때.
예.
아니, 몇 살 때부터 이렇게 컸던 거예요? 집안이 다 이렇게 커요?
아니요, 저희 엄마 말로는 태어날 때부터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오. 예.
한참 힘드셨구나, 엄마가.
네, 그러셨다고 그랬어요.
아니, 그러면 집안에 키가 크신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아빠가 85?
어.
아빠 때문에. 아니, 형제들은 어때요?
다 커요.
어떻게 되세요, 형제 키?
형제가.
네, 동생 하나 있는데 동생은 78, 그리고 네, 여동생이요.
예. 여동생? 어.
야, 어떡하냐.
3살 동생.
예. 예.
아, 어떡하냐. 난 저절로 나오냐.
우리 다 난쟁이들만 모여있네.
178. <laughs> 그러니까.
예?
아니, 그러면 이제, 그래도 나름대로 그러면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있었을 텐데, 그때 갑자기 그냥 키가 컸다는 것만으로 농구해야 되겠다는데, 농구를 그냥 하게 된 거예요?
어.
처음에는 제가 잘 하지도 못했어요. 너무 달리기도 못하고,
예.
어.
그리고 아예 뭐 농구공을 잡아본 적도 없고, 운동신경 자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예.
예.
키만 컸었지.
예.
근데 하다 보니까 제가 재밌어서 남들보다 계속 어렸을 때도 계속 체육관에서 살았었던 것 같아요.
어.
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가대표도 하게 되고 주장도 맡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프로팀도 가게 되고.
<gasps>
근데 그 운동이라는 거는 약간 그 서열이나 뭐 이런 질서가 엄격하잖아요.
어. 예. 맞아요.
심각하죠. 초등학교 때부터
또,
예. 어떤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요.
예.
저희는 초등학교 때부터 숙소 생활을 했어요.
아유.
어.
그리고 당연히 뭐 정말 초등학교 때부터 그 투명의자라는 걸 배웠었고
그게 어떤 거예요?
투명의자가 뭐예요?
투명의자 무릎 사이에 목걸이를 껴요.
예. 예.
그게 떨어지면 또 기합을 받는 거예요. 이렇게 벽에 기대가지고 서 있는 거예요.
어. 예.
<gasps>
근데 그걸 왜 해야 되나요?
완전
그게 다리 하체 힘을 기르는 거예요?
이제 선배들이 이제 네, 얼차례죠.
아, 얼차례 그냥?
얼차례, 예.
어머나.
얼차례.
초등학생들이 그런 걸 시켜요?
네, 초등학교 때부터
와, 예.
아니,
뭐 엎드려 뻗쳐 뛰어갔다 와 뭐
예.
야.
그리고 90도로 저희는 인사를 하고 다녔어요. 선배 언니들 있으면은 막 저기 멀리서도 선배 언니가 보인다 싶으면은
어, 예. 예.
또 인사해야 되고.
달려가서 90도로 인사하고 그리고 눈 마주 보고 눈 보고도
예. 예.
또 해야 돼.
인사하면 안 돼요.
예.
어머.
요 정도 보고 너무 밑으로 봐도 안 되고
예.
그러니까, 이거 배를 보고 인사해야 돼요?
딱 요 정도 보고서 안녕하세요라고 또 90도로 인사를 했어야 됐고 그리고 그게 근데 어렸을 때부터 당연시하게 시키니까 또 뭐
어. 예.
어머.
아무런 생각을 안 하고서 당연히 이걸 해야 되는구나라고 생각해서 했었던 것 같아요.
헉? 아니, 근데 농구를 내가 하고 싶어서 선택한 것도 아니고 어차피 그냥 그만둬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없는데 그만큼 그거를 이겨낼 만큼 농구가 좋아졌었어요?
어.
처음에는 무서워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 처음에 그냥 무서워서?
무서워서, <laughs> 무서워서. 아니 근데
아,
그리고 제가 운동을 하기 전에는요, 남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네.
되게 눈도 못 마주치고, 되게, 네, 낯도 되게 많이 가리고, 근데 운동하면서 180도로 바뀌었었던 것 같아요.
아, 좀 이렇게 숫기가 없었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주위 이제 학교 친구들도 되게 우러러 봐주고, 그리고 뭐 저도 이제 재능이 있다라는 걸 느꼈었고,
운동할 때는 뭐 어떤 모습이 좀 발견돼요? 네. 그 재능이라는 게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상대 팀하고 이렇게 또 하다 보면 몸싸움도 하고.
제가 그때 느꼈어요. 아, 내가 되게 깡도 있고 약간 좀 승부욕이 있구나라고 느꼈었어요. 그때.
그러니까.
아니, 근데 부모님은 그렇게 합숙훈련을 하고 그러면 대부분 못하게 할 것 같은데 부모님은 어떠셨어요?
맞아.
저희 부모님은
예.
그냥 사랑의 매라고 생각을 하셨고 가서 그냥 뭐
예.
해봐라.
그걸 네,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저를
아버님이 해병대 출신이세요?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예.
네. <laughs> 네, 그리고 저를 되게 아들로 키우고 싶으셨었나 봐요.
그냥,
아.
딸 둘이니까. 그래서 약간 좀 더 운동하는 저를 되게 자랑스러워하셔가지고 이제 모르시는 분이 없으실 정도로 매번 저를 따라다니셨어요.
예. 예.
그러면 그 운동하는 동안에도 전혀 모델이라는 거하고는 전혀 생각 못해요.
전혀 생각조차 못했었죠.
그냥 오로지 운동.
그냥 모델이란 뭐 잡지에 나오는 그 정도? 그리고 전혀 상상할 수조차도 없었어요.
근데 참고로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남자분들은 대부분 농구를 잘하고 싶어 하거든요.
네. 네.
그럼 농구를 잘하려면 그 팁 좀 주세요. 남자들이 어떻게 하려면 농구를 잘하는지.
타고난 재능이 있어야 돼요, 우선. <laughs>
아, 예,
그리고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즐기셔야 돼요, 농구는.
예, 어, 예,
뭐 농구 드리블을 뭐 100번 연습하건 레이업을 뭐 100번 쏘건 그냥 그걸 즐기시면은 이제 잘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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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농구할 때는 정말 어느 정도의 실력을 인정받았던 거예요. 막,
초등학교 막 시작했을 때는 당연히 못하죠.
네.
키만
네네네,
못하죠. 네네, 네.
컸죠. 달리기도 되게 느리고.
네.
예,
근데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유망주였어요.
유망주?
네.
어,
그럼 이제 중학교에서 스카우트 막 서로 네.
저희는 이제 학교가 정해져 있긴 한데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올 수 없을 정도로 저희 학교에서 저를 꽉 붙잡고 있었죠.
네.
어.
와, 그냥 얘는 그냥 그대로 올라가는 걸로. 그리고 항상 주전.
아니, 농구 선수 중에 제일 컸을 것 같은데, 그때는, 당시는?
어때요? 최장신이었어요? 그때 당시에도?
최장신은 아니고 저랑 비슷한 키가 몇 명 있었고요.
네. 네.
예,
그리고 흔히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하은주, 하승진 이제 동생이 저희 학교 출신이에요.
네, 네.
그래가지고
어,
아,
언니가 있어서 다행히 제일 큰 키는 아니었어요.
어,
그렇구나. 자, 그렇게 이제 농구, 중학교, 고등학교, 그러면 운동하면서 그래도 제일 보람찼던 때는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당연히 우승했을 때고요.
예.
그리고
우승이 또 주역이 됐을 때도.
네, 그럼요. 근데 솔직히 저희 학교는 우승은 본전이고 이제 우승을 되게 많이 했던 학교의 명문.
몇 번의 우승을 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일단 가는구나.
어,
그래서 우승 못하면 약간 좀 개망신?
예,
이래서 우승은 이제 당연시하게 했지만
<gasps>
예.
네.
저희가 뭐 이제 여자 선수들이 별로 없어요. 이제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많이 그만두거든요.
네. 그렇죠.
예.
아.
근데 제가 주장이었을 때 팀을 이끌어 나가서 우승했을 때가 제일 짜릿하죠.
<gasps>
그러면 궁금한 게 우리 저기 뭐야 선배들한테 월차례도 받았잖아요. 본인은 또 후배들한테 월차례를 하신 적 있으세요, 없으세요?
많이 했죠.
그럼 주로 <laughs> 어떻게 월차례를 하세요?
그러니까 어떤 걸 좀 많이.
아, 그래도 저는 뭐 때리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네.
예.
<laughs> 아, 뭐 우선 이건 시키는 게 아니라요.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 예.
네.
여기 집합을 세우면은 이제 알아서 무릎 구부리고 서 있어요.
예.
<laughs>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막 뭐 시켜봤자 운동에 도움이 되는 이제 복근 운동이라든가 그런 걸로 얼차려를 줬죠.
예. 예. 예.
이건 얼차례가 아니고 그냥
아,
예.
운동 중에 하나다.
그렇죠. <laughs>
항상 너희들 체력을 위해서 하는 거다.
어.
네.
자, 그런데 그 주장으로서 우승시켰을 때 그래도 그 팀이 슬럼프도 있을 것이고 그게 정말 생각처럼 잘 돌아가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네. 제가 주장이었을 때 제가 갑상선이 걸렸어요.
오.
이제 좀, 네.
갑상선이면 살이 빠지는 거? 항진증.
갑상선 항진증. 근데 그게 저희가 좀 제가 할머니랑 자라서 부모님이랑은 이제 저는 엄마를 고등학교 때 만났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할머니랑 자랐는데 이제 가족 환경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나 봐요.
어. 예. 예. 어.
네네.
그래서 고등학교 3학년 때 갑자기 갑상선 항진증에 걸렸는데
어머.
예.
그런 줄 모르고서 계속 운동을 했어요.
살은 계속 빠지는데.
어.
네, 살은 계속 빠지고, 아니 근데
어머.
예.
그거는 살만 빠지는 게 아니라 계단을 올라갈 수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계속 계속 쓰러지고, 아 진짜요?
아, 저도 그거였어요. 네.
그래서
근데 살이 안 빠져요.
아니, 20년 전에.
예.
부작용. <laughs>
<laughs> 지금 증상이 바뀌었어요.
아,
예.
거꾸로.
예.
네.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는 제가 그 갑상선인 줄 모르고서 얘가 약간 좀 나쁜 길로 빠져들지 않았을까 이러고서 되게 많이 저도 혼났죠.
아, 뭐, 그렇구나. 우려했고.
그러고 나서 제가 운동을 못하면서 이제 팀도 우승을 못하게 되고,
아니,
어머머.
그리고 제가 주장인데 주장 노릇을 못하고 아예 학교를 못 나가니까, 그리고 부모님이 초등학교 때부터 저희 집이 잘 사는 게 아니에요.
못하니까.
그냥 보통보다 좀 되게 못 살았었어요.
네. 아, 보통보다 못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네, 네. 그래서 이제 정말로 운동하는데 돈이 많이 들거든요.
그렇죠.
옛날에는 뭐 돈 없으신 분들이,
또 이게 진학도 안 되고 막 그랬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고등학교 때 갑자기 운동을 못 하게 되니까 이제 난리 난 거죠.
네.
더 이상 운동이란 걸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네, 너무 심각했었어요.
몸이 그렇게. 아.
그래서 다시, 게다가 또 여자들은,
궁금한 거는,
네.
죄송해요. <laughs> 여자들은
아, 얘기해서요.
<laughs>
쉬면은 운동을 다시 재개를 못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때 그래서 그럼 갑상선 어떻게 치료 다 받고?
뭐 약먹 되게 심각한 경우는 아니어가지고, 네.
다행히. 그러니까 그랬을 때 본인은 이제 본인이 그렇게 추스렸고 팀 내의 분위기를 좀 이렇게
이미 저는 프로팀을 못 갈 거라는 거를 이제 확정을 받았고,
예.
어.
이제 여기서 이제 저는 다른 길을 찾아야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운동밖에 안 해서 정말로 막막하고 그때 방황을 처음 했어요.
예. 어.
어떻게 방황하셨어요?
그때. 그때 처음으로 술도 마셔보고요.
예.
음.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 탄산음료, 커피, 라면, 과자 절대 안 먹었어요.
예. 이거 못 먹는 거죠?
왜요?
아. 운동 할 때.
네, 그 키도 더 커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몸 관리랑
참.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절대 안 먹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처음으로 탄산을 시작하셨군요.
<laughs> 네, 소맥을 시작했어요.
탄산.
<laughs>
아, 소맥을 그때.
아니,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아까 말씀 중에 어머니를 나중에 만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그전에는 어머니랑 같이 안 사셨어요?
네, 저는 친할머니랑, 네, 아빠가 이제 못 만나게 하셔가지고,
왜요? 그럼 할머니랑만? 예. 예.
어.
이제 고등학교 때 엄마를 처음 뵀어요.
예.
참.
그러면 그동안은 어릴 때부터는 계속 할머니만 같이 사신 거예요?
네.
그럼 그 이유가 뭐예요? 할머니랑 같이 살았던 이유가?
저희를 돌봐주실 분이 할머니밖에 안 계셨었어요. 네.
그 아빠는 또 다른 데 가서 이제 본인 일을
네.
또
하시고, 그 엄마는 아빠랑 서로 헤어지시고.
네. 네, 네. 어렸을 때.
그러면 운동을 하겠다고 결정한 건 누가 결정한 거예요?
저희 아빠가 결정을 하신 것 같아요.
아빠가 운동해라.
네.
그리고 할머니는?
운동을 해라가 아니라 그냥 학교에서 오디션 보러 가서 내가 뽑혔으니까 당연히 하셔야
예. 예.
해야 되는 건 줄.
되는 줄 아셨던 것 같아요.
어.
예.
저희 할머니가.
할머니는 뭐라고 하셨어요?
할머니는 맨날 우셨죠.
예.
아무래도 이쁜
예.
그러니까 그리고
손녀가, 제가 큰 손녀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첫째 손녀가 맨날 엉덩이 시퍼렇게 피멍 들고 맨날 맞아서 오니까 되게 슬퍼하셨죠.
예. 예. 예.
네,
어우.
그럼, 예.
근데도 계속 보내시더라고요, 운동하라고.
<laughs> 마음은 아파해도 약 다 발라주시고, 오늘은 맞아도 돼.
아니, 근데 보통 다른 아이들은 부모님이랑 이제 살고 나는 할머니랑 살잖아요.
막 이러면서. <laughs>
네.
그리고 뭐 아버님도 안 오시고 어머니랑 계시고 그때 운동을 할 때 그런 환경들이 어떤 도움이 되셨어요?
너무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어떤 면에만 도움이 많이?
아, 그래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그게 저한테는 너무나도 컴플렉스였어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컴플렉스를 이기고 나니까
예.
어.
이게 배로 보이는 거예요. 할머니 때문에 더 배운 게 많고, 그리고 할머니가 정말 아침, 점심, 저녁으로 따라다니시면서
예. 예.
<gasps>
오냐오냐 키우시지는 않으셨어요.
예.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가르쳐 주시고 그러시니까
그러니까.
예.
아무래도 더 인사성도 밝고
참,
예.
남들한테 뭐 부모 없는 자식이란 소리는 절대 안 들었고,
안 듣고.
예.
네, 되게,
그렇게 해서 이제 고등학교 됐어요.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다 지금 프로팀 막 확정 나고 그러는데 그때,
네. 이제야 돈을 벌기 시작할 때 저는 그만을 뒀죠. <laughs>
아, 그만뒀어요?
네. 왜냐하면 제가 즐기던 운동이 아닌 거예요.
예.
너무 스파르타식이고
어. 어.
예.
밥도 맨날 아침부터 두 공기를 먹어야 돼요.
왜요?
아, 운동해야 되니까.
아, 이게 신입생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어?
신입생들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응, 응.
선배들은 이제 밥 한 공기밖에 안 먹어도 되는데,
예.
어.
이제 신입생들은 꼭 두 공기씩 먹여요. 운동도 안 시키고.
예.
그리고 살찌면 살쪘다고 뭐라 그래요.
그럼 살이 찔까? 네.
어.
그러면 맨날 새벽에 가서 운동을 해야 돼요.
어.
아.
그러니까 약간 좀,
운동 안 할 수 없게 만드는 거군요.
네, 그런 거죠. 그리고,
참 갈구는 것도 참 군대랑 똑같아요.
네, 군대요,
예.
어.
진짜.
어. 군대도 저기 그 햄버거 패티 같은 거 있잖아요.
군대는 안 가봤지만,
그거 이제 고참이 자기는 안 먹는다 그러고 이등병한테 두 개, 세 개씩 몰아주고 다 먹으라 그러거든요.
어.
그래서 또 못 뛴다 그러고 배부르다 그러면. 그렇지 않아요? 그죠, 그죠, 맞죠? 똑같네, 여성들도.
네,
전 군대를 안 가봐서.
음.
네.
아무튼 그래서 이제 남들은 돈을 다 벌어야 되고 나도 좀 그 실력으로 돈 벌 수 있는데 그때 지금 그럼 당장 눈앞이 깜깜해진 거예요.
네, 네. 그때는 돈의 맛을 몰랐었던 것 같아요.
<laughs> 돈의 맛을 몰라요?
네. 왜냐하면, 그냥 똑같은 운동을 하는데, 통장에는 돈이 계속 쌓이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숙소 생활하니까 돈 들어갈 데가 없어요. 밥조차도 숙소에서 나오고, 옷, 먹을 거, 그러니까 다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어머. 어. 크.
근데 숙소 밖은 못 나가죠. 정말 한 1년에 한두 번밖에 못 나가거든요. 그러고 나서 운동을 그만뒀더니 이제 둔다는 것 자체가 이제 용납이 안 돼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약간 그만뒀다기보다는 도망쳐 나왔죠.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 팀에서는 말리는 거죠.
네, 팀에서는 말리는데 도망쳐 나왔는데 이제 몰래 나온 거죠.
예. 예.
몰래 나오고 나서 이제 저희 삼촌이 저를 2주 만에 찾으셨어요.
아니, 그럼 2주 동안 그러면 아무도 모르는 곳에 그러면 가출이네요, 진짜로.
<laughs> 네, 처음으로 혼자서 가본 거예요.
아, 근데 아버지가 안 찾고 왜 삼촌이 찾으신 거예요?
네. 아, 삼촌이 힘쓰시는 분들을 많이 아시더라고요.
예. 예.
몰랐는데 아시더라고요.
어. 예.
그래서 정말로 15일 만에 제가 피자를 너무 먹고 싶어서 갔는데 삼촌이랑 이제 삼촌, 지금은 작은 엄마지만 이제
예.
네.
예.
작은 엄마 되실 분이 제 사진 한 장을 듣고서 그렇게 그 시내를 다 돌아다니고 계시다가 만났어요.
어머.
예.
만나서 <gasps> 너무 놀래가지고 뒷문으로 도망갔는데 뒷문 앞문 다 계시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이제 열심히 맞고 다시 집에 <laughs> 감금이 됐어요.
열심히 맞고.
한 일주일 동안. 운동을 한다는 조건 하에 이제 일주일 후에 또 풀려났죠.
어머, 어머.
아, 근데 15일 동안은 뭐 하셨어요?
와.
15일 동안요, 저
예.
네.
아르바이트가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자.
예.
아르바이트를 찾으러 다녔는데 다 키가 너무 커서
예.
또 키가 크다고 또 안 받아줘.
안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처음으로 아르바이트를 해보는 거니까.
어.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한 일주일 지나서 제가 저 경험 있다고, 되게 잘한다고
예. 예.
어.
그러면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일주일 만에
그 아르바이트가 어떤 거예요?
뭐였어요?
그냥 호프집 아르바이트였어요.
어.
호프집에서 이렇게.
네.
예.
<gasps> 근데 참 저기 일하는 사람 부르기는 참 편했겠어요.
그렇죠.
왜냐면 잘 보이니까.
그러니까. 예.
아, 근데 되게 웃긴 건 제가 맥주 이름을 몰라요.
네.
어.
<laughs> 아, 그 외국 브랜드 맥주.
근데 <laughs> 네, 브랜드 이름을 몰라요. 근데 이제
예.
시키면 그걸 이제 대충 기억해서.
시키시면은 네. 아니죠. 이제 물어보죠, 또.
근데 그렇게 경험해본 세상이 어떻든가요? 정말 좋았어요?
처음에는 재밌었어요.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월급 받을 때 되니까 이게 딱 현실이 느껴지더라고요.
네.
예.
어떤 현실?
어, 아니 그렇게 일했는데 50만 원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근데 제가 그냥 운동했을 때는 예,
운동할 때는 그냥 놀아도 쌓이는데. 예.
그냥 공만, 그냥 골대에다 몇 번만 던지면 그냥,
예, 아니 저 그러니까 19살 때부터 프로팀에 있었거든요.
예.
그렇죠.
19살 때 정말로 한 달에 220만 원씩은
그냥 골대로
오.
네,
계속
예.
네, 있었어요.
하시니까.
근데 그 돈이 큰 줄 몰랐었죠.
예.
아니, 그런데 그 꼬박 달에 220만 원 들어오던 그냥 그 생활이 있는데 왜 그렇게 거기를 탈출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기서 잠깐. 자, 있죠.
예.
이유가 있죠. 그렇죠. 왜 그냥 220만 원, 1년이면은 2,200만 원에 한 2,600 정도 되는 연봉이에요.
맞습니다. 네네네. 2640.
나가서 쓸 것도 없어요.
네.
밥도 다 줘요. 옷도 다 줘요.
그것도 두 공기. 예.
비록 추리닝이지만.
예.
그렇죠. 그래도 금융회사잖아요. 얼마나 또 지원이 좋았을 거예요.
아주 좋았죠.
아주 좋았어요. 그런데 어떤 마음이, 어떤 생각이 들었길래 정말 가족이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거길 도망쳐 나왔을까요? 잠시 후 2부에 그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즉시 될 때까지!
반드시 될 때까지!
와!